구월 칠일 텝스 총평입니다. 먼저 오늘 시험 정답은 댓글 링크에 복원해드렸는데 로그인만 하시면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고 독해청해 전 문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보다 먼저 정답이 복원된 직후에 컨설텝스 카톡 채널 알림톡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번 시험은 딱 전형적인 텝스 난이도였는데요. 지난 칠, 팔월 시험과 마찬가지로 어려운 문제들은 확실히 어려워서 쉬운 문제와의 난이도 격차가 여전히 큰 편이었지만 지문 소재나 청해의 경우 숙어 표현들, 정오답 논리 패턴들이 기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편이었습니다. 청해는 중 난이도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려운 문제들은 여전히 매우 어려웠던 게 맞지만 기출과 겹치는 쉬운 문제의 비중이 컸었고요. 특히 파트 일, 이의 경우 평소라면 가장 어려운 문제에 속할 파트 일 뒤쪽 팔에서 십 번, 파트 이 뒤쪽 십팔 번에서 이십 번 이 문제들이 평소보다 훨씬 평이하고 기출됐던 숙어 표현들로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청해 구 번 Getting a master's degree, 석사하겠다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 Give you an edge, 구직시장에서 너에게 우위를 제공할 듯. 이 선지는 석사학위를 엣지로 돌려 말한 정답이었고요. 올해 이월 사일 청해 십구 번 당신이 써준 추천서가 Gave the edge I needed, 나에게 딱 필요한 우위를 제공했었다. 또 십 번 Still at each other's throat, 룸메랑 여전히 서로의 눈에 가시냐는 질문에 Actually patched things up, 사실 우리 화해했어. 이 선지가 정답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최근 팔월 삼일 구 번 Solve issues with roommates, 룸메랑 화해했냐 이 문제와 굉장히 유사한 지문 상황 설정이었고 또 이월 십삼일 청해 이십이 번 Patch things up, reached out, 세라한테 연락해서 화해했어. 이 patch things up 표현도 청해 대화문에서 종종 출제되는 기출 표현이었습니다. 이 번호들 외에도 칠 번 Happen to find out by chance, 우연히 맛집을 발견하다. 십삼 번 Struggle to get by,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다. 십오 번 Set the bar too high, 너무 높은 기준을 정하다. 십칠 번 If the subject piques my interest, 내 관심을 끌만한 주제라면. 이렇게 기존 해설에서 짚어드렸던 익숙한 숙어 표현들이 정답에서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파트 삼의 경우 전체적으로 무난한 일상 대화 위주였는데요. 다만 평소라면 굉장히 쉬울 이십사 번 단답형 구체적 프로젝트 대화가 이번에는 살짝 복잡했습니다. Conversation at train station, 기차역에서의 대화가 나왔는데 남자가 늦어서 원래 타기로 했던 기차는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에 sharp, 딱 맞게 떠났다. Direct, 다음에 P로 가는 직행 기차는 열한 시 삼십 분이다. 아홉 시 삼십 분에 W행 기차가 있는데 그거 타고 가서 transfer to a bus, 열두 시 삼십 분에 버스 갈아타면 한 시 십오 분에 도착한다는 내용이었고요. 질문은 take the train, 기차를 몇 시에 타냐는 질문이었기 때문에 아홉 시 삼십 분이 정답이었습니다. 이 대화의 흐름을 살짝 놓치면 버스를 갈아탈 시간인 열두 시 삼십 분으로 헷갈릴 만한 문제였고요. 이 문제가 사실은 쉬운 문제여야 하는데 여기에서 낚이셨던 분들이라면 이 문제가 아깝다 보니 미련이 생겨서 뒤에 문제들에 영향을 줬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다행히 파트 사, 오는 평소 아주 어려운 텝스일 때에 비해선 대체적으로 평범한 텝스 수준의 난이도였고요. 어휘는 중, 문법도 중이었는데요. 직전 팔월 삼십일일 시험에서도 그랬지만 그 전 시험 독해 청해에서 중요하게 나왔던 단어들이 어휘 영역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직전 팔월 삼십일일 청해 이십팔 번 stipend, 두 번째 긴 지문 infringe 이런 단어들이 있었고요. 다음 독해는 중상 난이도인데요. 청해보다 살짝 더 어려웠던 이유는 쉬운 문제가 차지하는 비중이 청해보다는 더 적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문이 어려웠던 이유는 직전 두 번의 시험과 다르게 지문의 길이가 좀 길어졌기 때문이고요. 다만 선택지 낚시는 지문 길이에 비해서 평이했습니다. 또 특이하게도 직전 시험 독해 메인 십오 번에 나왔던 cloud seeding 이 소재가 이번엔 딴소리 십일 번에 또 나왔고요. 이번에도 문항별로 자세한 설명은 역시 독해청해 전 문항 상세해설 강의에서 다뤄드릴 예정이고 헷갈렸던 문제와 선택지, 조심해야 할 함정, 빈출 단어와 숙어 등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 상세 해설 강의를 최대한 완벽하게 활용하시려면 오늘 시험을 최대한 기억해 두셔야 하니까 지금 바로 오늘 시험 정답 복원본과 내가 고른 답을 비교해보고 내가 틀린 문제들을 발견하면 시험 당시에 그 오답을 정답으로 골랐던 나의 사고 과정을 따로 적어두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래야 해설 강의가 올라왔을 때 까먹지 않고 내 잘못된 사고 과정을 효과적으로 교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난이도 회차 기준 목표 점수별로 가장 고배점 문제부터 몇 개까지 틀릴 수 있는지 가능한 오답 개수를 정리한 표인데요. 오늘은 독해만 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배점 원리 영상에서 설명해드렸고요. 또 일반적인 회차 기준 가장 고배점 문제부터 몇 개 틀렸을 때 몇 점 정도 나오는지를 직접 계산해보실 수 있는 배점 계산기 링크도 댓글에서 확인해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텝스를 보신 수험생분들이 계시다면 이 텝스 독학 가이드 A to Z 영상을 참고하셔서 전반적인 시험의 유형부터 점수별 공부법, 무료 자료, 링크 모음까지 한 번에 받아가시길 권장드리고요. 또 이 점수별 공부 영상을 따라서 시간 낭비 없이 내 목표 점수에 딱 필요한 공부만 선별적으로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점수별 공부를 맞춤형 자료로 좀 더 쉽고 편하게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의 점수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주시고요. 다음 시험 전에도 출제 예측, 시험 직후 정답 확인, 총평, 문항 상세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시험으로 모두들 한 번에 목표 달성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